이번에는 스코틀랜드 프로축구 셀틱에서 활약 중인 오현규 선수의 멀티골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정말 대단했는데요. 오현규 선수가 7일 스코틀랜드 글래스고 셀틱 파크에서 열린 2023-24 스코티시 프리미어십 16라운드 하이버니안과의 경기에서 홀로 두 골을 터뜨려 4대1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오현규 선수는 이날 시즌 4호골과 5호골을 기록했는데요. 지난달 13일 에버딘과의 경기 이후 한 달 만에 다시 골맛을 보았습니다. 그는 4-3-3 포메이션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했습니다. 첫 번째 골은 전반 4분 만에 나왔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동료의 오른발 슈팅이 오현규 선수를 맞고 득점으로 이어졌죠. 행운의 골이었지만 두 번째 골은 후반 54분에 터졌는데요. 이번에는 오현규 선수가 페널티박스 안에서 수비수와의 몸싸움 끝에 공을 따낸 뒤 골키퍼와 1대1 상황에서 차분하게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오현규 선수는 후반 63분 쿄고와 교체되어 경기를 마쳤는데요. 풋몹에 따르면 그의 터치는 6회에 불과했지만 패스 성공률 83%와 슈팅 정확도 60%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풋몹은 오현규 선수에게 두 번째로 높은 평점 8.8점을 부여했습니다. 이날 셀틱은 오현규 선수의 활약 덕분에 전반 36분 맷 오라일리, 후반 51분 루이스 팔마의 페널티킥 득점으로 하이버니안을 4대1로 크게 이겼습니다. 셀틱은 이 승리로 13승 3무 승점 42점을 기록하며 2위 레인저스와의 승점 차이를 8점으로 벌렸습니다. 오현규 선수는 지난 1월 25일 수원 삼성을 떠나 셀틱에 합류했습니다. 리그컵 우승으로 유럽 무대에서 첫 우승을 경험한 데 이어 이번 시즌에는 브랜던 로저스 감독 아래 쿄고를 백업하는 공격수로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오현규 선수는 시즌 첫 골을 넣은 뒤 시즌 첫 골을 넣어 기쁘다. 볼이 골망을 가른 순간 정말 기분이 좋았다. 이번 시즌 골을 넣지 못해 힘든 시기였지만 로저스 감독님의 지속적인 독려 덕분에 훈련에 더 열심히 임할 수 있었다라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정말 그의 노력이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 로저스 감독 역시 오현규 선수의 프로다운 자세와 식단 관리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시즌 초반 외면받던 선수라는 평가를 받았던 오현규 선수였지만 필요할 때 득점할 수 있는 스트라이커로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세인트 미렌전이 끝난 후에도 그는 자신의 SNS를 통해 내 자신을 믿는다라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오현규 선수의 성장과 활약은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현규 선수의 활약은 손흥민, 조규성, 황희찬에 이어 대한민국 축구 선수들의 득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에서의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공격력이 더욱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오현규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